네, 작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요령을 알려주지 않았는데 그 혼자 일을 처리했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 요령을 알려주다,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 요령이라는 우리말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처럼 이렇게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다라는 요령이 있고, 요령 피운다라고 할 때 좀 부정적으로 쓰는 요령이 있죠. 그 두 표현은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영어로도 달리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요령 피우다에 해당하는 말은 나중에 보고요. 요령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말부터 오늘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려는 표현이 있는데 이제 그 표현을 모른다면 어떻게 하는지 일 처리를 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다, 이 정도 얘기하면 의미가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no one told him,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how to do it. 근데 그 혼자 일을 처리했으니까 but he did it on his ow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told him how to do it 이렇게 말하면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니까 결국은 일을 처리하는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의미를 전달해도 뭐 큰 문제는 없는데요. 제가 여기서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려는 표현은 show the ropes예요. 영국이 해양 국가였기 때문에 영어에는 선박이라든지 항해 혹은 해양과 관련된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show the ropes도 이제 그런 예에 해당하는데 배에서 밧줄을 잘 다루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밧줄을 어떻게 잘 다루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show the ropes고요. 결국은 그 말이 어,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요령을 알려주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show 누구누구 the ropes 이런 표현을 활용해서 어, 요령이라는 의미를 전달하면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두고요. No one showed him the ropes, but he did it on his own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밧줄을 그냥 보여줬다는 뜻이 아니라 이거 자체가 요령을 알려주다라는 관용 표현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ropes하고 함께 쓰이는 단어가 show만 있느냐? 요령을 알려줄 수도 있고 요령을 배울 수도 있죠. 그러면 learn the ropes라고 해서 배우다, 요령을 배우다라고 할 수도 있고 요령을 알 수도 있겠죠. 그러면 know the ropes라고 해서 알다, 알게 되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opes를 적절히 활용해서 요령을 알려주거나 요령을 배우거나 요령을 터득하는 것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ropes는 항해와 관련된 표현, 선박에서 밧줄을 다루는 것과 관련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요령을 알려주다에 해당하는 show 누구누구 the ropes라는 표현을 설명드렸습니다.